But sometimes she really enjoys eating meat. So I think she couldn't resist the taste or the smell of meat, even though she insists being a vegetarian. I think.
Oh.
안녕하세요. 번역가J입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번역가잖아요. 그래서 읽고 쓰기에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투자했는데 speaking에는 조금 많이 소홀한 경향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해외에 거의 10년 정도 살고 있는데도 speaking 실력이 이에 따라주지 않으니까 좀 실질적으로 speaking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드디어 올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영어 회화는 제가 여기 와서도 느낀 거지만 실전이잖아요. 말은 사실 내가 뒤에서 이렇게 연습하는 번역이랑은 달리 그 자리에서 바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인풋을 많이 해도 아웃풋을 하는 과정이 없으면 딱 실력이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막 브이로그 많이 보고 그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쌓아올린 것들은 좀 있는데 그거를 내뱉는 과정, 즉 아웃풋하는 과정이 조금 소홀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루틴도 좀 많이 바꿨는데 그 부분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서 또 소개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민병철 유폰을 통해서 제 실력을 한번 점검을 받고 시작하시기 전에 반드시 실력 점검을 먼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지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선택한 거는 프리토킹 한국 문화거든요. 그래서 한국 문화, 한국 음식, 영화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이 만약에 나는 비즈니스 영어를 하고 싶어. 그러면 또 그런 걸 고를 수 있고 3,000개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행 영어도 있고 뭐 오픽 같은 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고 영어로 배달 주문 원하는 거가 정말 디테일하게 과정들이 돼 있어서 내 입맛에 맞는 거를 다양하게 매번 바꿔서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랑 이제 드디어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If you were to recommend a Korean dish to a foreigner, what would it be and why?
I would recommend bibimbap. Do you know what bibimbap is?
Bibimbap.
Yeah.
Yes, I do.
Yeah. You can put a bunch of vegetables and of course meat and with rice and put the gochujang, the red pepper paste and sesame oil and mix it together.
Okay.
처음에 좀 떨리더라고요. 너무 오랜만이고 내 실력을 누군가 이렇게 점검을 하고 피드백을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선생님께 차분차분하게 이끌어 주시고 수업 때 어떤 질문을 던지실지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제 딴에는 이렇게 질문지가 막 10개 정도 있길래 막 이런 식으로 좀 나름 연습도 해보고 내뱉었는데도 막상 상대가 나타나니까 버벅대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전혀 다른 말을 막 내뱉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화라는 건 그렇잖아요. 상대와 같이 나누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예측할 수 없고 또 상대가 어떤 말을 할지는 더더욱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재밌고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하고 나서 또 좋았던 게 녹음이 되잖아요. 녹음이 돼서 다운받을 수도 있고 내가 들어볼 수 있거든요.
들어보고는 나는 분명히 이렇게 발음을 했는데 내가 들어보니까 그렇게 안 들리고 그 부분을 내가 말로 실제로 내뱉지 않은 거예요. 저는 내뱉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상대는 당연히 못 알아듣고. 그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원어민들이랑 대화를 할 때 상대가 좀 못 알아들은 게 나는 단순히 나의 발음이 좀 구려서 그런 걸까라고 좀 약간 주눅이 들었었는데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얼버무리더라고요. 끝부분을. 좀만 당당하게 얘기했어도 충분히 상대가 알아들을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했던 거. 그런 거를 제가 스스로도 깨닫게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또 제가 이제 아이들 식습관 얘기하다가 둘이 너무 달라서 얘는 채식이고 얘는 육식파고 그래서 둘이 너무 달라서 준비하는데 힘들어 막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냥 they're too different 이렇게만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They are like night and day.
Ah, yeah, they are like night and day. They are like night and day 이런 식으로 표현도 집어주셨고요. 또 제가 말을 할 때는 관사를 빼먹더라고요, 자꾸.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런 습관 같은 거 의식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짚어주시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선생님이 자꾸 바뀌는 것도 좋더라고요. 우리 한국인들도 그렇잖아요. 다 다르잖아요. 언어 습관도 다르고 개성도 다 다른데 그거를 한 선생님만이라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원어민들과 대화를 해볼 수 있다는 거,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렇게 책을 읽을 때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 번역할 때도 충분히 쓰는데 말로는 안 나오는 표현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이번에 선생님이랑 또 대화를 할 때 Korean 레스토랑이 요새 Korean food가 인기가 있다 보니까 제가 살고 있는 브루클린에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그냥 평범한 popular한 단어를 썼는데
Korean food is really popular these days. We can say Korean cuisine is currently all the rage.
선생님은 그걸 all the rage라고 바꿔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번역할 때는 충분히 썼겠죠, 그런 단어를. 근데 이게 말로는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피드백 덕분에 이번에는 이제 all the rage를 제가 입에 조금 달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원했던 게 이거거든요. 내 입으로 말할 수 있는 표현을 늘리는 거. 근데 이게 브이로그를 계속 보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딱 이렇게 한마디 해줄 때 그게 저는 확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요새 챗 GTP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 챗 GTP로 내가 어떻게 대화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민병철유폰 안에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업이 끝나고 혹은 시작하기 전에 여기에서 제안을 해줘요. 이런 문장을 한번 작문을 해봐라. 그러면 이제 GTP가 피드백을 해주고 또 발음 같은 것도 따라해보라고 좀 그거에 관련된 표현을 제안을 해줘요. 그럼 제가 따라하면 분석을 해서 어차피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원어민처럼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배웠던 발음 기호에라도 맞게 조금 바꿔보고 싶고 내 발음을 조금 연마하고 싶은 사람은 큰 도움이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걸 일주일에 3번씩 하고 있거든요. 하루에 10분씩. 저처럼 좀 게으른 사람들, 그러니까 너무 많이 투자하는 건 싫고 하지만 하루에 하나라도 내가 고쳐서 피드백으로 바로바로 내 입에 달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딱이겠다 싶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은 것 중에 너무 감사했던 게 수업 태도, 그 당당하고 끝까지 어떻게든 말해보려는 그 태도가 너무 좋았다라고 칭찬을 받았는데요. 되든 안 되든 자신 있게 해보려는 태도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한 여기서 진짜 10년 동안 산 거에 비해 스피킹 실력이 많이 안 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녹음을 한 걸 들어보니까 그래도 제가 그렇게 밖에 나다니지 않았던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리고 자신감이 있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가 5년 전까지만 해도 그러지 않았거든요. 굉장히 말을 버벅대고 지금도 물론 버벅대지만 끝부분을 정말 심하게 감췄어요. 그러니까 trail off라고 하죠. 자신이 없으니까 이거 상대가 사실 말을 하면서도 안 들었으면 좋겠어. 약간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반되는 생각으로 말을 끝을 흐렸던 거예요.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언어 실력이 당연히 늘지가 않죠. 근데 제가 그걸 어느 순간 극복을 했더라고요. 되든 안 되든 자신감 있게 던지고 조금 자신감이 탑재가 됐더라고요. 이거를 시작을 하면서 루틴을 좀 바꿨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보다 되게 게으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매일매일 똑같은 양을 일정한 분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20대, 30대까지만 해도 그게 가능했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걸 하기가 싫어요. <laughs> 근데 하기가 싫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사람이. 자꾸 미루는 제 자신을 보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바에야 그냥 하고 싶은 거 위주로 하고 정해진 분량만큼 할 필요는 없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브이로그 같은 거 볼 때 여러분, 저는 딱 하나만 보게 되지 않거든요. 특히 보다 보면 아래 막 연관 그게 뜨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것도 보고 싶고 이것도 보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에 몰아서 그냥 여러 개를 차라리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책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K-리치 시리즈라고 저는 지금 이 4개를 샀어요. 4권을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 백수린 작가님, 그다음에 최은영 작가님, 김애란 작가님, 그 다음에 정하나 작가님. 단편 소설이에요. 근데 이게 영어, 한국어 이렇게 대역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새 제가 한영 공부도 좀 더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걸 바로 제가 입으로 익혀서 공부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번역 공부 그리고 스피킹 공부를 동시에 쓰고 있어요. 저는 제가 책을 워낙 좋아하니까 이 방법이 저에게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뭐 두세 장씩만 요거는 매일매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새 읽는 원서가 요거예요. 계속 제가 미뤄뒀다가 다시 읽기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고 다행히 두꺼운 거에 비해 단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사실 시간이 여유가 되면 여러분들이랑 같이 원서 읽는 수업을 한번, 수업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 같이 읽어요 해서 챌린지식으로 좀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좀 여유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그때 하게 되면 이 책 어떨까 싶은 게 이게 좀 두껍긴 한데 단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리고 내용이 너무 빨려 들어가 읽을 수 있거든요. 원래는 제가 원서 읽을 때 밑줄을 안 긋는데 이번에는 긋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찾아보면서 읽고 있고, 요거를 하루에 많아봤자 50페이지 정도 읽는 걸로. 매일매일 하는 건 저는 요걸로만 한정을 지었어요. 월수금에 speaking 연습하고, 금요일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좀 미뤘던 거 복습도 하고 브이로그 같은 거 좀 주구장창 인풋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시도 안 해봤던 거 그런 것들 좀 많이 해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한국 드라마 요새 재밌는 거 너무 많잖아요. 자막을 영어로 틀어놓고 그걸 영어로 제가 따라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본 것들을 하면 머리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좀 튀는 거 아세요? 맨날 똑같은 것만 하지 말고, 그래서 금요일에는 좀 그렇게 refresh하는 느낌? 좀 재밌게 공부하는 방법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이상으로 오늘 제가 저 새로 바뀐 루틴 짤막하게 소개드리고 또 제가 시작한 speaking 하는 루틴도 좀 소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공부하고 계신지, 여러분들 speaking 실력은 어떠신지 혹시 점검 받으셨으면 그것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